보시면은 야구 빠따지 휘르듯이 휘르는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총검술하듯이 앞으로 밀고 뒤로 당기고 앞으로 밀고 뒤로 당기고 이렇게 무조건 좌우로 휘두르는 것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시계추처럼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순간적으로 탁탁 잘라주는데요. 힘들 때 잘라놓은 대치들을 이렇게 밀어 던져야 될 때가 있어요. 그때는 총검술하듯이 밀고 던지는 거예요. 그러면 안에서부터 헤집어서 뽀사가지고 정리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자, 예초기를 하는데 사람들 보면은 인터넷에 보면 뭐 수십 가지 방법을 이야기하는데 제가 볼 때는 참 너무 답답하고 안타깝습니다. 자, 예초기를 하는데 이래 천천히 갖다 대라 하더라고요. 이래가 서서히 이래 갖다 대면 된다 하는데 이거는 정말로 생초보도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은 칼날이 자를 수가 있는 게 있고 줄날이 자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줄날은 뽀사가지고 자주 안 쳤는 거라면 칼날은 커팅하는 거죠. 자, 이런 데서 제가 일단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시동 거는 것부터 꺽시고 억신 거는 줄날이 오기 전에 칼날로 순간적으로 왔다 갔다 시계추처럼 왔다 갔다, 템포가 중요합니다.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그럼 힘도 안 들고 작업하는 사람도 리듬을 타게 됩니다. 뭐 이래 갖다 대고 있으면 예초기도 죽고 사람도 죽습니다. 왜냐하면 줄로 자를 수 있고 칼로 자를 게 있는데 칼로 자르는 건 순간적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커팅을 하는 거지 썩 갖다 대면 줄날이 죽어납니다. 자, 보시죠. 억세입니다. 억세. 알피엠은 사십 퍼센트. 억센 거를 할 때는 줄날의 길이를 짧게 하고 알피엠을 사십 퍼센트 정도. 왜냐면 더 빠르면 줄날이 뭉청뭉청 막 끊기 나갑니다. 그리고 우거졌기는 하지만 부드러운 거 할 때는 알피엠을 한 육십 퍼센트 정도 하고 줄날 길이를 좀 더 길게 해가지고 뽀사 나가고, 칼날로 잘라놓은 거는 줄날로 다시 뽀사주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끄시륵합니다. 자, 여기 한번 치는 거 한번 보시죠. 사과가 있으면 한목에 꽉 무는 게 아니라 야곰 야곰 야곰. 왜냐면은 예초기도 어차피 이 마력밖에 안 되고요. 그런데 이거를 이 마력까지 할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야금야금 야금 해야 줄날도 버티고 사람도 덜 뒤고 예초기도 덜 뒤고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습니다.